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씨입니다. 자, 오늘 뭘 할 것이냐, 와이프가 설명해 줄 겁니다.
오늘은 친정에 임밍아웃을 하는 날입니다. 저 오늘 원래는 심장소리까지 듣고 조금 안정기 들어가면 하려고 했는데 오늘 하필 딱 아빠 생신 모임이어가지고 가족 모임이어서 어저께 그 초음파랑 싹 보고 왔고 난황까지 보고 왔기 때문에 그냥 이제 조금 안정기다 생각 들어서 엄마 아빠한테는 좀 일찍 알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리고 시댁에는 이제 좀 더 지나서 이제 십 주 정도 되면 십 주 전후로 해가지고 시댁에는 알릴 예정이고, 일단 친정에 먼저 오늘 알릴 예정인데 또 하필 오늘 저희 엄마가 이사를 하는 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때 밥 먹을 때만 딱 갑자기 촬영을 하면은 뭔가 이상한 걸 티낼, 티낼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제 엄마 이사 브이로그로 속이고 오늘 아침부터 조금 엄마를, 엄마 이사하는 거랑 좀 찍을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장모님이 의심을 사지 않게 일단 이사 브이로그로 가장해서 찍다가 임밍아웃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최씨 와이프 임밍아웃 고고싱 시작됩니다.
저희 아빠랑 시부모님들은 성격이 묵직하신 편이어가지고 리액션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저희 엄마 리액션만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이고야, 임밍아웃이라니 참 최씨가 이제 제 이막이 시작되는군요. 곧 있으면 좋다, 좋다. 아이고 좋아. 이제 임산부, 임산부 홀몸이 아니야. 이제 우리 이제 새가 새 가족, 새 가족. <laughs> 떡국 먹을 때 나라고 해서 떡국이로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름 이쁘죠? 떡국이. 떡국, 떡국.
뭐라고?
자,
떡, 뭐, 왜 더 떡국을 줬다고?
떡국 먹을 때 나라고.
뭔
아니야? <laughs> 왜? 뭐였지 그러면?
예정일이 떡, 뭐지? 설날 전후 정도 될 것 같아가지고 떡국이를 지었습니다.
자, 예정일이 떡국 설날 전후로 돼가지고 떡국을 지었답니다, 여러분. <laughs>
왜 자기 태, 태명이, 자기 애기 태명이 떡국인지도 모르네요.
응? 자, 어쨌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고싱. 보건소에 왔군요. 자, 와이프 임신 확인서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유후, 우리 와이프 임신했다. 임신했다, 만세. 자, 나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와이프가 이제 임산부 배지를 받게 됐네요. 지금 바, 지금 장착해? 이따?
아니, 지금 장사가
자, 저는 이제 장모님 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모님, 모님, 치장모님. 사위가 갑니다, 장모님. 사위가 갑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이구, 지금 진짜. 아이고. 아, 저 어머니 축하드려요. 예?
찍는 거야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마 참.
브이로그. 어머니, 새, 새집, 새집 이사 브이로그. 자, 장모님 이사를 했습니다. 아, 집이 너무 좋네. 아하.
야, <laughs> 어머니 아직 모르고 계십니다. <laughs> 오, 침대랑 아이고 이쁘네. 자, 일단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척하고 임밍아웃 하면 됩니다, 여러분. 코다리 먹으러 왔습니다. 코다리.
소주 시켜서 기다리고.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다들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브이로그 찍으려고 오늘.
물건 왜 들고 다녀요?
지금 이쁘게 먹을 것이지. <laughs> 화장도 좀 하고 이쁘게 먹을 것인데 지금 찍었는지 몰랐네.
방금 나왔어.
응.
연식, 연식보다는 키로수랑 사고유무.
아빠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 두 개. 엄마 이사 기념 선물.
그래요.
뜯어봐.
이달 기념 선물이야?
뜯어보라고.
나 또 봐?
이것도 뜯어봐?
이거 말고 옆에 것도 뜯어봐.
어머머머머.
어?
어머머머.
아이고.
진짜야?
에? 아, 보, 보이는 그대로요?
했어? 어,
에?
어머, 누구야?
축하한다. 잘했다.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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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됐어.
실수했고, 실수했구만, 뭐.
아니, 제가, 제가 힘, 제가 힘을 좀 썼죠.
아, 뭘 실수를 해.
너보다 빨리 말하는 거 아니냐?
응?
너보다 빨리 말하는 거 아니야?
아빠가 자, 자꾸 술을 먹이려고 하니까 내가 자꾸 막, 막 빨리 말한 거요.
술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우, 감사해라.
태규가 축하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우리 유미 진짜 그렇게 안 가진다고 그냥 안 가진다고.
아이고, 고마워. 아, 어쩌지 못하겠어.
너 어떻게 갔어? 안 가진다고.
안 가진다고 안 가진다고 그렇게 애를 태우더만.
한 큐로 끝내버렸어요?
아이고, 미.
어떻게 마음을 바꿨어?
마음을 바꾼 게 아니고 생긴 것 같아.
아니야. 말만 그렇게 했지 그냥 날라고 했어.
실수해서, 실수해서 생긴 것
아, 그랬어?
뭘 실수를 해 자꾸.
날라고 해, 날라고 하긴 했어?
공댕이요? 아니 오래 가, 오래 가지려고 했어.
아, 그랬구나. 그 마음이 그렇게 애를 태웠어.
설레발 치면 안 돼.
설레발 치면 안 되지.
다 찍었다 이제.
벌써 찍었어?
에?
어제 찍은 거야, 지금?
유튜브 계속 찍고 있었잖아요. 아, 찍고 있는지 몰랐어요?
어.
계속 찍고 있었어요, 어머니. 한 시간 정도 찍었네.
아, 그래요? 근데 다 나왔어, 그러면?
그죠? 다 나왔죠?
아이고, 이쁘게 좀 먹골판인데.
예? 아유, 이거 이 내추럴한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어머니.
아, 그래요?
자, 오늘은 드디어 저희 부모님께 임밍아웃을 하는 날이군요. 오늘 임밍아웃 하는 기분이 어때?
떨려.
떨려? 떨릴 게 있나? 그냥 가서 짜잔! 애기가 생겼어요! 이렇게 말하면 되지. <laughs> 과연 우리 부모님의 반응이 어떨 것인지 궁금하군요. 근데 엄마 아빠는 무던한 분이시라 별 반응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냥 어? 생겼냐? <laughs> 그러고 말지도 몰라요, 그냥. <laughs> 자, 어쨌든 가서 임밍아웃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고싱! 고고싱! 자, 자, 저기 엄마 아빠가 왔군요. 왔어?
맞지?
어디로 가지?
여기 저쪽이요, 저기. 저기, 저기.
뭐요?
촬영한 날이 오늘.
뭘 그런 걸 갖고 있어?
하나씩 드려.
뭐야?
뭐야?
오빠가 편지 썼대요, 아빠한테. 엄마 아빠한테.
편지?
뜯어봐.
뭔 편지야? 어디다 주지?
그런 게 있어.
아까 우체통에다 넣을게.
아빠도 지금, 지금 뜯어보셔야 된대요.
어?
아니, 일단 우체통에다 넣어.
음? 진짜?
어? <laughs>
아니, 뭐요?
아유, 어, 진짜 축하한다.
진짜요? 아, 진짜.
엄마.
어허.
칠 주 좀 넘었어요.
응?
어이?
칠 주 좀 넘었어요.
진짜? 아이고, 진짜.
할아버지 됐어 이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고, 근데 말이야. 영원한 가슴, 응?
바꿔야
바뀌었잖아.
응.
바뀌었어?
이걸 바꿔, 이걸 바꿔.
축하한다.
이거 할머니, 할머니.
<laughs> 말하고 똑같지 뭐.
아, 이게 누가 생긴 거야?
맞아.
오, 작은 아빠.
작은 아빠.
작은 아빠.
드디어 손자부터 생겼구만. 아이고, 너네 아빠 맨날 우리는 손자도 없다고 기죽어갖고 맨날 그랬다구만.
아이고 매. 뭐 그거 가지고 기를, 기를 주고 참나.
응?
아, 안 죽어, 안 죽는데, 휴대폰에다가 전부 다 올려갖고, 약 올려.
응, 맨날 손자 자랑했던 게, 약 올린 게,
약 올린다는 게.
아빠도 올려 이제.
응, 건강한 놈 낳았으면 좋겠다.
축하한다. 응.
예정일이 설날쯤, 설날쯤 될 것 같더라고.
진짜?
아,
내년 이월쯤.
음.
응.
이거 떡국이.
음. 오.
<laughs> 아유, 잘했네, 잘했어.
음. 아빠 된다. 그럼 딸 낳기만 바라고 있어, 딸.
어?
그래요, 딸이면 좋아.
응.
딸고 아들이고 아니? 건강해.
근데 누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
이따 이제 저기 하면 나오지.
음.
유미는 애기 낳아도 잘 키울 것 같아.
우리 애기나 잘 키우지.
응.
애들 많이 다뤄보러 해서.
야무지게 잘 키울 것 같아.
저희 엄마는 뒤로 넘어, 넘어가 갈 뻔했어요.
그래?
어.
<laughs> 엄마 그냥 애기 낳기만 하면
아예, 아예 상상을 못하고 있었어가지고.
응, 키워준다고 막 했잖아.
특히 엄마.
들은 더럽게 아마.